너가 생일선물 다 뜯었으니까 이건 언니가 뜯을 거야. 포장지 두 개.
네가 포장을 막 뜯어보고 싶다며.
야, 이게 뜯어 가져와봐. 런치패드.
And selected all of the samples that I like by previewing them.
모야모야 패밀리. 엄마 뜯으면 다시 포장해줄 수 있어?
아니, 절대로 다시 포장 못해. 절대로 못해.
왜? 그럼 이거에만 넣어줄 수 있어?
뜯어보면 알아.
왜?
말할 수가 없어. 근데 절대로 똑같이 포장 못해. 변기 뚜껑. 변기 뚜껑이라니까. 네가 변기 뚜껑 갖고 싶다 그랬잖아, 저번에.
변기 뚜껑이 있다고 같진 않잖아.
왜 변기 뚜껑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변기 뚜껑. 거기에다가 그 변기 뚜껑인데 네가 좋아하는 꽃무늬일 수도 있고 막 이렇게 알록달록한 변기 뚜껑이었으면 좋겠어.
안녕, 뭐야, 패밀리 친구들의?
왜요?
유나 어디 있게요? 여기?
유나 어디 있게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유나예요! 오늘은 유나의 대마왕 생일 선물을 뜯어볼 거예요. 이건 뭐야? 1시간 동안 포장할 거예요. 자, 그럼 뜯어볼까요? 자,
자, 잠깐! 뜯기 전에 제일 갖고 싶은 거 5가지만 대보세요.
노트북, 화장품,
네.
노트북, 핸드폰,
네. 네. <laughs> 거의 다 불가능하지 않나요?
마이크.
네. 아니, 점점 갈수록 심해지는데.
거기 뜨거?
걔 있었는데?
뭐 카메라요?
아니. 아, 그래, 카메라.
네. 아, 큰일 났네.
없어?
네?
거기 안에 없어.
몰라요. 맞춰보세요. 물어보면 내가 스무고개처럼 대답해줄게요.
아.
맞추면 주고 안 맞추면 안 줄래요.
답을 알아야겠어요. 10만 원이 넘나요?
10만 원이요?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어요.
아니, 네.
아, 종류에 따라 달라요. 넘는 것도 있고 안 넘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이거는 넘어요.
전자기기인가요? 네, 아니면 아니요만 하는 거야.
전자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laughs>
저기요? 한국,
저기 내 생각에는 그걸로요, 뭐 하려면요, 한 100년 걸릴 것 같아요. 옛날 이모 회사에서 다 노트북을 줬었거든요, 직원들한테. 근데 먼지 너무 많아요. 만지지 마세요. 그걸로 인터넷 돌리려면 <laughs> 100년 걸릴 거예요, 100년.
유튜브에서 본 건가요?
유튜브에 또 나오죠?
토요일 날 봤나요, 저번 주?
그건 몰라요, 나는. 네가 언제 봤는지.
아, 그니까 엄마가 예전에
몰라요. 나 기억 잘 안 나요. 그건 진짜로 기억 안 나요.
찍었는데 역시 찍신. 아!
유나가 이번 생일날 선물 진짜 엄청 많이 받았어요. 이거는 지금 말고도 다음번에 유나가 받은 선물이 한 두세 개 더 나갈 수도 있어요. 이번 생일 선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유나.
진짜요?
할머니도 주고 이모도 줄 거고요.
아, 아니, 슬아야, 어?
마이린 오빠 선물도 있고요. 마이린 오빠 선물도 있고요.
오, 이거 뭐죠? 포장지 아니야. 오, 있네. 오! 나의 아까운 래핑지를 사용해서 유나 <laughs> 모야는 이걸 줬습니다.
네, 심지어는 어제도 먹고 그제도 먹었어요.
우리 같이 나눠 먹을까?
<laughs> 같이 나눠 먹지.
<laughs> 고마워. 여기다가 일단 둘게. 자, 그럼 대마왕이 한 번에 풀었어, 한 번에. 아니야, 슬아, 이거 언니가 뜯는 거야. 넌 너가 생일 선물 다 뜯었으니까 이건 언니가 뜯을 거야. 넌 너가 생일 선물 다 뜯었으니까 이건 언니가 뜯을 거야. 엄마, 이거 콘프로스트 아니야? 이 랑.
시리얼?
여기 봐봐. 콘프로스트 딱 색깔이잖아.
랑? 호랑이 기운?
랑이 아니네.
네.
신문지예요.
너 신문지로 포장을 했어요?
네? 네, 저기.
이모가 했잖아요.
저기요.
네?
이게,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네, 뜯었는데?
이게 뭐죠?
뭐냐?
아니.
유나 평소에 갖고 싶어 했던 거죠? 장난감.
나도 또 먹을게.
너 맨날 놀기 정신없잖아요. 좋아요, 유나? 어?
그런데 왜 무겁지, 이게?
당연히 무겁죠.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잖아요.
아니야! 원래, 그런데 왜 신문지가 있죠?
신문지 매니아인가 봐요, 니네 엄마는.
아, 진짜, 엄마. 신문지 너무 많이 줬네.
드디어 선물이 나왔나요?
아니, 뭐, 포장지 속에, 포장지 속에.
네가 포장을 막 뜯어보고 싶다며, 나한테.
<laughs>
엄마한테 포장 뜯어서 서프라이즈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나는 너의 욕구를 다 만족시켜주는 엄마예요.
진짜, 엄마 이렇게 런더리백 진짜 뭐냐고.
네. 이제 포장지 뜯는 그 재미가 있죠.
진짜.
<laughs>
야, 이게 진짜 마지막이어야 된다. 아! <laughs>
야, 진짜 이게 마지막이야.
야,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이제 마음에 들죠? 포장지 뜯는 거 이제 더 이상 소원 없죠?
이거 진짜 레알 마지막이어야 된다. 레알. 엄마, 혹시 선물이 포장지 아니야?
점점 작아집니다.
야, 이거 진짜, 진짜 맹세하고 진짜 이거 마지막이어야 된다. 이게 다 포장지야, 이게. 자, 이거 레알, 진짜. 레알. 레알. 자, 뜯는 것도 없어. <laughs> 아니, 레알로. 아니, 포장지에 웨이스트네.
너가 그랬잖아요. 포장지 계속 뜯어서 서프라이즈 하고 싶다고. 난 너의 소원을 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장지 더 이상 뜯고 싶지 않죠? 이제 만족스럽죠?
아, 어머, 대박. 이거 런치패드 아니야?
점심 먹을 때 쓰는 패드요?
아니? 아니, 이게 딱 봐도 런치패드 아니냐고. 드디어 나온 건가? 이게 10만 원이 넘는다고? 얘 런치라고 써있잖아, 잠깐만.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네.
좀 대박.
엄마 이거 되게 힘들어. 봐봐.
친구들 안녕?
아, 아니, 엄마. 컴퓨터를 가져와봐. 런치패드.
And I'm going to navigate to Music and then Samples, where we installed the Loopmasters Excite Pack in the previous video. I've also created a drum samples folder above by clicking onto the Loopmasters folder and selected all of the samples that I like by previewing them, and then by holding Alt and click.
그 포장지 안에, 포장지 안에, 포장지 안에, 포장지 안에, 포장지. 여러분, DJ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유나가 나중에 꼭 런치패드를 연습해서 여러분들께 꼭 좋은 연주를 들려드릴게요.
어?
생일 선물 반납할래요.
미안해.
그냥 엄마 게임 3알 무료 이용권 해주는 게 더 나았겠다.
미안해, 나도 이런지 몰랐어. 괜찮아, 언젠가 사용할 수 있겠지.
엄마, 그래도 고마운 거는 나 눈앞에서 런치패드 볼 수 있게 해준 게 고마워.
오,
왜?
미안하다.